5월 9일 금요일 민수기 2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 중에 오늘은 4절부터 9절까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돔 땅 통과 요청에 대한 에돔 왕의 거부가 있자 남쪽 길로 우회하게 되었고요. 이에 백성들의 마음이 상하게 되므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이 하나님의 불뱀으로 징계하자 죄를 깨닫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중보 요청을 하고요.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놋뱀을 만들어 보는 자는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좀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서 여러 가지 교훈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4절에 보니까는요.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에돔 왕이 요청을 받아들였다면 이렇게 고생을 하지 않아도 될 텐데 에돔 땅을 우회하여 가려고 하니 백성들의 마음이 상하게 된 것입니다. 이곳까지는 누구나 사람인 이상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5절 말씀 보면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미 우리가 이번 주간 새벽기도의 말씀을 들어서 아시는 것처럼 이번 주간 본문은 출애굽 2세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세대가 거의 다 광야에서 죽고 이제 주도적으로 2세대가 광야길을 걷게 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5절 말씀 보면 출애굽 2세대가 하는 이 원망이 출애굽 1세대가 했던 원망을 그대로 답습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치 출애굽 1세대가 습관적으로 원망했던 것처럼 출애굽 2세대도 습관적으로 원망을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그들의 아버지 어머니가 했던 원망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 1세대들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가 전혀 없었고요. 하나님의 인도에 대한 확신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습관적인 원망을 했었는데 안타까운 것은 출애굽 2세대가 부모님이 했던 모습 그대로를 답습하고 있다라는 것을 5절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한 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은 기성세대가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준 그대로 우리 자녀들이 따라하는구나, 그러므로 삶의 모범이 되어야 되겠구나 라는 그런 교훈을 받게 되고요. 또 하나는 어떻게 하다 이렇게 습관적인 원망이 입에 붙게 되었을까? 나는 하나님 앞에 습관적으로 원망하고 있지 않은가? 여기서 원망하다라는 말을 원어로 찾아보면 투덜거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투덜투덜 투덜거리는 것을 원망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나는 습관적으로 원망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았으면 좋겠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불뱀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였고요. 6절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애당초 광야라는 곳은 사람이 살 수 있을 만한 곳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내는 동안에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장정만 60만 이상 되는 이들이 보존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출애굽 2세대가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게 되니 하나님께서 잠깐 쳐놓으셨던 보호막을 걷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잠깐만 보호막을 걷었더니 이렇게 불뱀에 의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려 죽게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광야는 원래 이런 곳이고요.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보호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곳, 그곳이 광야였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의 인생은 어떨까요? 우리들의 인생은 하나님의 보호가 없이 살아갈 수 있을 만한 곳인가? 그렇지 않죠. 우리들의 인생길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곳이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호막을 걷어가는 순간 당장 사건 사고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도 우리들의 인생길임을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고, 아, 나는 늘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어 불뱀에 물려 죽은 자가 많게 되므로 백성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게 되고 모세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게 되었고요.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했다라고 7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에 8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이 남아 있죠. 아마 고민이 많았을 겁니다. 물리면 죽는데 땅을 봐야 뱀을 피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땅을 보는 것을 포기하고 놋뱀을 쳐다봐야 살 수 있으니 사는 방법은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보는 것이고요. 놋뱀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당장 내가 땅을 바라보면서 뱀을 피해야 살 수 있다는 것을 포기하는 것도 의미합니다. 사는 방법은 나무에 달린 놋뱀을 보는 방법밖에 없고요. 오늘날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은 나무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밖에 다른 대안 소망이 없다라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땅의 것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땅을 바라보고 최선을 다해 본들 그곳에는 우리들의 구원이 없다라는 것을 오늘 이 불뱀과 놋뱀 사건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요. 이 땅에서 어떠한 죽음의 위협이 온다라고 할지라도, 죽음에 물렸다라고 하더라도 놋뱀을 바라보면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무 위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살게 된다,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이 메시지가 오늘 본문 안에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을 봐야지만 물리지 않고 피할 수 있는 것과 땅을 보는 것을 포기하고 놋뱀을 쳐다봐야 구원을 받는 것 사이에 당장 순간적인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 땅의 것을 바라보면서 마음을 다 빼앗길 때가 있지요. 그러니 본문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 이후에 천국에 가는 구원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면서 죄와 악과 고난으로부터의 구원도 의미하기 때문에 주님을 바라봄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당하는 모든 고난으로부터 구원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 2세대들은 출애굽 1세들이 했던 불평을 그대로 답습하여 습관적인 원망을 하고 있는데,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기성세대가 우리들의 자녀들 앞에 모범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교훈받습니다. 또한 우리 안에 습관적인 원망은 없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행여라도 모범이 되지 않은 삶을 살고 있거나 습관적인 원망이 있다면 이 말씀 앞에 반드시 우리 삶을 교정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광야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곳인 것처럼 우리 인생길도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가 없으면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하여서 땅을 바라보는 것과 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사이의 갈등이 아직도 있다면 단호하게 땅을 바라보는 것을 포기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봄으로 이 땅에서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